아침입니다. 우리 본문 말씀 사무엘상 22장 말씀입니다. 서로 교독하시겠습니다. 그러므로 다윗이 그곳을 떠나 아둘람 굴로 도망하매 그 형제와 아비의 온 집이 듣고는 그리로 내려가서 그에게 이르렀고,
환난 당한 모든 자와 빚진 자와 마음이 원통한 자가 다 그에게로 모였고 그는 그 장관이 되었는데 그와 함께한 자가 400명 가량이었더라.
다윗이 거기서 모압 미스베로 가서 모압 왕에게 이르되 하나님이 나를 위하여 어떻게 하실 것을 내가 알기까지 나의 부모로 나와서 당신들과 함께 있게 하기를 청하나이다 하고,
부모를 인도하여 모압 왕 앞에 나아갔더니 그들이 다윗의 요새에 있을 동안에 모압 왕과 함께 있었더라.
선지자 갓이 다윗에게 이르되 이 요새에 있지 말고 떠나 유다 땅으로 들어가라. 다윗이 떠나 헤렛 수풀에 이르니라.
사울이 다윗과 그와 함께 있는 사람들이 나타났다 함을 들으니라. 때에 사울이 기브아 높은 곳에서 손에 단창을 들고 에셀나무 아래 앉았고 모든 신하들은 그 곁에 섰더니,
사울이 곁에 선 신하들에게 이르되 너희 베냐민 사람들아 들으라. 이 세 아들이 너희에게 각기 밭과 포도원을 주며 너희로 천부장 백부장을 삼겠느냐.
너희가 다 공모하여 나를 대적하며 내 아들이 이 세 아들과 맹약하였으되 내게 고발하는 자가 하나도 없고 나를 위하여 슬퍼하거나 내 아들이 내 신하를 선동하여 오늘이라도 매복하였다가 나를 치려 하는 것을 내게 고발하는 자가 하나도 없도다.
때에 에돔 사람 도엑이 사울의 신하 중에 섰더니 대답하여 가로되 이새 아들이 놉에 와서 아히둡의 아들 아히멜렉에게 이른 것을 내가 보았었는데,
아히멜렉이 그를 위하여 여호와께 묻고 그에게 식물도 주고 블레셋 사람 골리앗의 칼도 주더이다.
왕이 보내어 아히둡의 아들 제사장 아히멜렉과 그 아비의 온 집 곧 놉에 있는 제사장들을 부르매 그들이 다 왕께 이른지라.
사울이 가로되 너 아히둡의 아들아 들으라. 대답하되 내 주여 내가 여기 있나이다.
사울이 그에게 이르되 네가 어찌하여 이새 아들과 공모하여 나를 대적하여 그에게 떡과 칼을 주고 그를 위하여 하나님께 물어서 그로 오늘이라도 매복하였다가 나를 치게 하려 하였느냐.
아히멜렉이 왕에게 대답하여 가로되 왕의 모든 신하 중에 다윗같이 충실한 자가 누구인지요. 그는 왕의 사위도 되고 왕의 모신도 되고 왕실에서 존귀한 자가 아니니이까.
내가 그를 위하여 하나님께 물은 것이 오늘이 처음이니이까 결단코 아니니이다. 원컨대 왕은 종과 종의 아비의 온 집에 아무것도 돌리지 마옵소서. 왕의 종은 이 모든 일에 대속안에 아는 것이 없나이다.
왕이 가로되 아히멜렉아 네가 반드시 죽을 것이요 네 아비의 온 집도 그러하리라 하고,
왕이 좌우의 시위자에게 이르되 돌이켜 가서 여호와의 제사장들을 죽이라.
그들도 다윗과 합력하였고 또 그들이 다윗의 도망한 것을 알고도 내게 고발치 아니하였음이니라 하나 왕의 신하들이 손을 들어 여호와의 제사장들 죽이기를 싫어한지라.
왕이 도엑에게 이르되 너는 돌이켜 제사장들을 죽이라 하매 에돔 사람 도엑이 돌이켜 제사장들을 쳐서 그날에 세마포 에봇 입은 자 85인을 죽였고
제사장들의 성읍 놉의 남녀와 아이들과 젖먹는 자들과 소와 나귀와 양을 칼로 쳤더라.
아히둡의 아들 아히멜렉의 아들 중 하나가 피하였으니 그 이름은 아비아달이라. 그가 도망하여 다윗에게로 가서
사울이 여호와의 제사장들 죽인 일을 다윗에게 고하매
다윗이 아비아달에게 이르되 그날에 에돔 사람 도엑이 거기 있기로 그가 반드시 사울에게 고할 줄 내가 알았노라. 내 아비 집의 모든 사람 죽은 것이 나의 연고로다.
다 함께 두려워 말고 내게 있으라. 네 생명을 찾는 자가 내 생명도 찾는 자니 네가 나와 함께 있으면 보전하리라 하니라. 아멘, 아멘. 네, 오늘 말씀의 제목은 사람을 대하는 태도가 하나님을 대하는 태도다. 우리 한번 다 함께 해보실까요? 시작. 사람을 대하는 태도가 하나님을 대하는 태도다. 다윗이 블레셋 가드에서 떠나서 간 곳이 아둘람 굴이었습니다. 아둘람 굴은 약 400여 명이 들어갈 수 있는 큰 굴이었어요. 이게 고고학계의 발견으로 이 아둘람 굴이 발견이 되었습니다. 거기에서 다윗의 가족들 그리고 사울의 횡포를 피해서 내려온 무리들과 함께 만나서 거기에 머물다가 모압 미스베로 가서 모압 왕에게 나가죠. 그래서 당분간 여기에 있을 수 있도록 청하는 내용, 그리고 사울이 다윗에게 협조하고 자기를 대적했다는 누명을 씌워서 제사장들을 죽이는, 학살하는, 진멸하는 내용이 오늘 본문의 내용입니다. 자, 첫 번째 부분에 보시면 사울의 학정이 어떤 상황이었는지를 짐작하게 해줍니다. 자, 2절 말씀에 보니까 환난당한 자와 빚진 자와 마음이 원통한 자가 다 그에게로 모였고, 다윗에게로 모였고, 다윗은 그 장관이 되었는데 그와 함께한 자가 400명 가량이었더라. 다윗을 자기의 대적으로 이제 알고 체포 명령이 내리고, 그런 것들이 가족들에게 전해졌죠. 그때 이 사울의 횡포를 보니 여기에 있으면 안 되겠구나 하고 다 떠나온 거죠. 그런데 그 다윗의 가족만 떠나온 것이 아니라 많은 환난당한 자, 빚진 자들, 마음이 원통한 자들이 그때 함께 떠났다. 그래서 지금 아둘람 굴에서 만나서 다윗과 다 함께 모였더니 약 400명 가량이었더라.
도대체 왜 마음이 원통한 자가 생겼는지, 빚진 자가 생겼는지, 환난당한 자가 생겼는지 오늘 잠시 후에 내용을 보시면, 그때 가시면 알게 될 거예요. 잘못된 지도자 한 사람이 악신에 붙잡혀서 악신의 뜻에 따라서 살고 또 사역할 때 그렇게 왕으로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통치기간이 길어지면 길어질수록 환난당한 자가 늘어나고 원통한 자들이 늘어나고 빚진 자들이 늘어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때 다윗이 이 무리를 이끌고 모압 왕에게로 가죠. 그래서 모압 왕에게 뭐라고 하냐면, 나를 위하여 하나님이 나를 위하여 어떻게 하실 것을 내가 깨달을 때까지 우리 부모를 여기에 좀 있게 해주세요 라고 요청을 합니다. 자기가 도망자의 생활을 해보니까 부모님들하고 함께 할 수 있는 일이 아니에요. 다윗이 이 부모를 생각하는 마음, 또 약자들을 생각하는 그 마음을, 그 중심을 볼 수 있습니다. 다윗이 다윗의 사람들을 어떻게 생각하는지를, 어떻게 대하는지를 보여주는 내용이죠. 사울이 자기의 사람들, 자기의 백성들을 어떻게 대했는지를 보여주는 그 결과물이 환난당한 자, 빚진 자, 원통한 자였다면, 다윗은 다윗과 함께하는 사람들을 배려하고 보호하는 장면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때 선지자 갓이 찾아와서 다윗이여, 여기 모압 땅 안전한 안전지대, 모압 땅 요새 여기에 있지 말고 유다 땅으로 돌아가라. 이렇게 선지자가 말하지만 실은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거죠. 다윗이 곧 떠나서 헤렛 수풀, 유다 땅 헤렛 수풀이라는 곳으로 들어갑니다. 여러분, 유다 땅으로 다시 들어간다는 것은 내가 다시 도망자의 생명이 위태해지는 상황 속으로 다시 들어가는 거예요. 그런데도 선지자의 말을 들을 때 그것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붙잡고 순종해 간다는 것이죠. 예수님께서 우리가 가자, 그에게로 가자, 나사로를 위해서 다시 가자 했을 때 제자들의 말이 뭐라고 합니까? 유대 땅으로요? 그들이 조금 전에도 우리를 죽이려 했는데요. 예, 우리가 함께 죽으러 가자. 예, 그 뜻으로 알고 따라 들어가잖아요. 지금 다윗이 다시 유대 땅으로 들어가는 것은 마치 죽더라도 순종하겠다, 이런 심정인 거죠.
하나님의 음성이 들려올 때가 참 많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하나님의 뜻을 잘 모르겠다고 많이 생각하지만 실은 하나님의 뜻이 나에게 깨달아지지 않은 게 아니고 하나님의 뜻이 왔는데도 그것을 붙잡지 못할 때가 많다는 것이죠. 왜냐하면 그것은 내 삶의 불편을 초래하고 위기를 초래하는 방향인데 그거는 깊은 생각 없이 쉽게 뒤로 하는 경우가 참 많습니다. 그런데 다윗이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태도, 다윗이 모압 왕에게 하나님이 나를 위하여 어떻게 할 것을 내가 알 때까지 그랬는데 그 마음이 진심이었던 거예요. 그 말이 비록 내가 위험에 처해지는 그런 상황 속으로 가라고 말씀하실지라도 그것을 알면 순종하는 다윗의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에 다음에 여기까지가 한 단락이고 이 다음에 또 장면이 바뀌죠. 사울이 다윗과 그와 함께 있는 사람들이 나타났다 함을 들으니라. 사울은 다윗과 그의 일행이 나타났다 이 얘기만 들어도 벌써 속이 요동치는 거예요. 내면이 요동치는 거예요. 위기감을 느낀다는 거죠. 그래서 여기에 이제 베냐민 사람들을 모아놓고 왜 이렇게 나에게 정보를 주는 사람이 없냐, 보고하는 사람이 없냐 하면서 이제 다그칩니다. 사울이 어떤 정치를 했는지, 사울이 어떤 통치를 했는지 알 수 있는 부분이죠. 사울 주위에 있는 사람들이 베냐민 족속만 남았다는 거예요. 사울이 베냐민 지파인데 베냐민 사람들만 겨우 남았다는 그런 말이죠. 그 사람들조차도 사울에게 <clears throat> 충원을 또 정보를 제공해주는 사람이 없다, 이렇게 지금 사울이 느끼고 있는 것입니다. 또 내 아들이 내 신하를 선동하여 오늘이라도 매복하였다가 나를 치리하는 것을 내게 고발하는 자도 하나도 없도다. 사울이 자기 아들 요나단조차도 의심하는 그런 지경이 된 거죠. 그때 에돔 사람 도엑이 내가 아히멜렉이 다윗을 도와주는 것을 보았습니다. 칼도 주고 음식도 주고 하나님께 묻기도 했습니다. 지금 이 말을 들었을 때 지금 사울의 마음 내면이 요동치고 있기 때문에 다윗과 그 일행이 가까이 왔습니다. 이러한 상황 속에서 사울이 어떤 판단을 하는지 보십시오. 그들을 다 불러와라. 그리고는 아히멜렉 제사장에게 묻죠. 네가 어찌하여 이새 아들과 공모하여 나를 대적하여 함께 역모를 꾀했다? 이렇게 누명을 뒤집어 씌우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다 죽이라는 거죠. 여러분, 이 현장 하나만 보면 왜 그토록 많은 원통한 자가 나왔는지, 왜 빚진 자가 나왔는지, 왜 그렇게 마음이 상한 자들이 나왔는지를 볼 수 있게 해줍니다.
사울은 자기 마음에 맞지 않으면 사람들을 죽이는 것조차도 생명형조차도 서슴지 않고 행했던 것을 이 장면을 통해서 읽을 수가 있습니다. 수많은 재산들, 소와 나귀와 양들을 그 자리에서 다 칼로 멸해버리는, 그러니 얼마나 많은 사람들의 재산에 문제가 생겼겠습니까? 당연히 빚진 자들이 많이 나올 수밖에 없었다는 뜻이죠. 자, 사울이 하는 말이 그 주변에 있는 그 시위자들에게 이르되 가서 여호와의 제사장들을 죽이라. 그랬더니 그 시위자들이 여호와의 제사장들을 죽이기를 싫어한지라. 여러분, 여호와의 제사장, 그냥 제사장이라고 하지 않고 여호와의 제사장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호와의 제사장, 그러면 여호와의 이게 뭐를 말할까요? 소유를 말할까요? 여호와 하나님이 소유한 제사장들, 그런 뜻일까요? 예, 나의 펜, 나의 지갑, 이런 것들은 나의 소유를 이야기하고 있죠. 그렇지만 나의 아내, 나의 아들, 이거는 소유인가요? 소유는 아니죠. 네, 나의 관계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관계. 하나님의 여호와의 제사장, 그 말은 여호와께서 세운, 기름 부어 세운 제사장, 여호와와 제사장의 그 관계를, 여호와의 기름 부음 받은 관계, 여호와께서 기름 부은 관계, 제사장 입장에서 보면 여호와의 기름 부음을 받은 관계. 그런데 그 여호와의 제사장을 죽인다, 그 말은 그 관계를 통째로 무시하는 게 되는 것이죠. 여호와의 제사장을 죽이라, 이 말은 나는 여호와, 이 사람이 여호와의 기름 부음을 받은 제사장인 줄 알지만 그 모든 것을 다 무시하고 여호와를 무시하고 죽이라, 이런 이야기입니다. 그 마음속에 여호와를 무시하는 그런 태도가 담겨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사울의 지금 위치가 어디까지 가 있는지가 이 말씀 한마디로 보여지는 것이죠. 다윗이 사람들을 대하는 태도를 보면 지금 다윗이 어느 위치를 지키고 있는지가 보이고, 사울이 이렇게 사람들을 죽이기까지, 재산은 물론이고 칼로 다 소와 나귀와 양, 그리고 생명까지도 이렇게 멸해버리는 것을 보면 사울이 하나님에 대해서 어떤 태도를 가지고 있는지 그 내면을 보인다는 것이죠.
여러분, 이것은, 이런 태도는 하나님이 나에게 맡겨주셨던 그 위치, 하나님께서는 블레셋으로부터 이 백성을 구원하라고 건지라고 사울 그 인성에도 불구하고 그 자리에 놓았던 거죠. 그런데 이제는 높아져서 보호하는 그 역할에서 높아져서 하나님께서 보호하라고 맡기셨던 그 백성들을, 여호와의 백성들을 죽이는 것이죠. 그러면서 아무렇지도 않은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이 마음은, 사울의 이 마음은 내가 하나님, 이런 마음입니다. 여러분, 내가 내 마음이 지금 하나님께 어떤 태도로 나아가고 있는가, 나는 나의 위치를 지키고 있는가, 이것은 무엇으로 알 수 있을까요? 쉽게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나에게 맡긴 사람들, 하나님께서 나에게 붙인 사람들을 나는 어떤 태도로 대하고 있는가를 보면 쉽게 알 수 있습니다. 나에게 맡겨주신 자녀들, 나의 자녀가 나의 소유인 줄 알고 하나님께서 나에게 맡겨준 관계, 나에게 맡겨진 관계, 그거를, 그 위치를 그래서 맡겨서 하나님의 뜻대로 양육하라고 맡겨준 그 위치를 내가 지키지 아니하고 내 소유처럼 자녀들을 쉽게 말하고 감정적으로 대하고, 또 내 배우자를, 내게 배우자는 나의 배우자이지 나의 소유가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나에게 가장 맞는 배필, 나에게 도움을 베풀라고 하나님께서 붙여주신 관계이지 내 소유가 아니잖아요. 서로 마찬가지죠. 그런데도 내 감정대로 말하고 내 감정대로 평가하고 내 감정대로 대하는 이것을 보면 하나님 앞에 내 마음의 위치를 알 수 있습니다. 내가 하나님께서 정해준 그 위치에 있는지, 그보다 높아져서 아니 내가 하나님이 있네 하고 행하고 있는지를 알 수가 있다는 것이죠. 지금 사울의 내면은 그런 것을 하나님이 지금 보여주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왜 사울의 통치 기간 동안에 그 많은 원통한 자, 빚진 자들이 생겼는지를 지금 보여주신다는 것이죠. 지금 다윗의 내면은 어디까지 왔는지, 하나님께서 지도자를 지금 키우고 있는데 다윗의 내면은 어디까지 왔는지, 처음에 아무것도 묻지 않고 자기 꾀로 행하다가 이제는 하나님께서 나를 위하여 일하시는데 그 뜻이 깨달아지지 않네. 그걸 내가 분별해야지. 그것을 알고 다음 스텝을 가야지. 이런 상태까지 왔다는 것을 보여주고, 또 알려주었더니 자기에게 위험한 지경으로 가는 것임을 알고도 순종해서 거기로 가는 그 마음까지 지금 이르렀다는 것을 지금 하나님이 보여주시는 겁니다.
자, 그런데 도엑은 여호와의 제사장이 아니고 그냥 제사장이에요. 도엑은 여호와가 없어요, 눈에. 그러니까 도엑, 너는 여호와 내 눈에 없잖아. 네가 죽여. 저 사람들은 그냥 제사장이야. 제사장들 죽여. 이렇게 해서 다 죽여버리죠. 그 중에 한 사람, 아히멜렉의 아들 중에 한 사람 아비아달이 도망해서 다윗에게로 가서 그 얘기들을 다 해줍니다. 그때 다윗의 마음을 한번 보세요. 아비아달 정말 안타깝다. 정말 그 소식을 들으니 가슴 아프다. 내 아비 집의 모든 사람 죽은 것이 나의 연고로다. 여러분, 공동체 앞에서 지금 여기는 지금 위치가 어디냐면 그일라라는 지역이에요. 예, 유대 땅 그일라 지역에 블레셋 사람들이 침공해서 거기에 가서 지금 도와주고 있는 그 현장, 그일라에, 그러니까 이 그일라에서 자기 혼자 그일라에 있는 게 아니고 지금 갓 사람들이 함께 있는 거예요. 여러 사람들 앞에서 자기의 실수를 지금 인정하고 있는 거예요. 내 아비의 집 제사장 세마포 에봇 입은 85명이 죽은 것은 나 때문에 그렇다. 내가 장깨버려서 그렇다고 지금 인정하는 거예요. 지도자가 하기 싫은 일은 공동체 앞에서, 특히 자기에게 맡겨진 사람 앞에서 자기의 실수를 인정하는 것 쉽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한번 가만히 보세요. 지도자들, 높은 위치에 가 있는 사람은 I'm sorry라는 말을 잘 안 해요. 정치적인 표현에서는 내가 뭘 좀 보내야 됐는데 늦게 보냈다. 아, 내가 좀 늦게 보내는 것이 좀 늦어졌네. 늦어졌네. 이걸로 끝이지. 아, 미안해. 내가 늦어서 미안해. 이런 말을 잘 안 한단 말이에요. 그런데 지금 다윗은 그 공동체 앞에서 그것도 85명이 죽은 그 일에 대한 책임이 자기에게 있다고 지금 인정하고 있는 거예요. 자기에게 맡겨진 사람, 얼마나 가슴이 아픈지, 내가 실수한 것 때문에 그런 결과까지 오다니. 다윗은 이것을 깊이 마음속에 품고 내 한 사람의 잘못된 결정, 잘못된 행동이 공동체에 얼마나 큰 해가 미칠 수 있다는 것을 다윗은 이것을 깊이 간직합니다. 여러분, 지금 다윗을 하나님께서 연단시키고 있는 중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여러분, 칼을 연단하는 것은 이 칼이 어떤 상황에도 부러지지 않고 휘어지지 않고 역할을 감당해 주게 하기 위해서 담금질도 하고 불림도 하고 뜨임도 하고 여러 가지 단련법으로 단련을 시키는 거죠.
만일에 한번 챙그랑 부딪혔더니 뚝 부러져 버렸다. 그 칼을 어디다 쓰겠습니까? 힘겨루기가 있는데 휘어져 버렸다. 그 칼을 어디다 쓰겠습니까? 다윗도 지금 마찬가지. 하나님께서 큰 환난이, 어려움이 닥쳤을 때 지도자가 아, 못해 먹겠네 하고 나동그라지면 그런 사람을 어디다 쓰겠습니까? 예, 하나님께서는 다윗이 어떤 상황이 와도 그 자리를 지킬 수 있는 항상성을 지금 연단시키고 있는 것입니다. 칼은 어떤 충격이 와도 어떤 힘이 가해져도 부러지거나 휘어지지 않고 그 성질을 항상 유지할 수 있도록 그 강도의 항상성을 지킬 수 있도록 연단하는 것이고, 사람은 핍박이 와도 유혹이 와도 때로는 나에게 핍박은 견디기 쉬운 사람들이 있어요. 핍박은 견디는데 그만 유혹에서 또 내적인 염려에서 무너져 버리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런데 지금 이 모든 과정이 지금 하나님께서 다윗을 이 사울 모진 그 죽음과 한 발짝 사이에서 아슬아슬한 그런 박빙, 그 살얼음판을 걷는 것처럼 그런 과정을 통해서 담금질 같이 정말 견디기 힘든, 보통 사람들이 견디기 힘든 그러한 강도의 고스트레스, 그런 환경을 계속 던지면서 그것을 견디게 하고요. 그 다음에 때로는 이런 가슴 아픈 상황, 이 지도자 여기서 무너져 버리는 사람들이 있어요. 나 때문이야 하고 그만 depress돼서 무너져 버리는 사람들도 얼마든지 있어요. 그런데 이것도 통과하게 하고, 그래서 핍박이 오나 환난이 오나 또는 유혹이 오나 내적인 갈등, 내적인 염려, 내적인 고민, 이런 것들이 오나 이것들을 다 견딜 수 있도록 지금 단련해 가고 있습니다. 지금 다윗의 모습은 여기까지 온 거예요. 공동체 앞에서 나의 잘못을 인정할 수 있고 하나님의 응답이 있어야 다음 스텝을 하나님의 지시를 받고 알고 내가 움직이겠다. 그리고 그 다음 스텝이 비록 내게 위험한 지경으로 가라고 하는 그런 부담스러운 말씀이라 할지라도 순종하는 여기까지 왔다. 이것을 오늘 본문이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내면을 한번 바라보기 원합니다. 나는 지금 어디까지 와 있는지, 나는 충격이 왔을 때 견딜 수 있는지, 나는 유혹이 왔을 때 견딜 수 있는지, 나는 나 때문에 벌어진 어려운 환경에 대해서 무너지지 않고 그것을 인정하고 공동체 앞에서 인정하고 거기에 다시 징검다리 삼아서 한 스텝 나아갈 수 있는지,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주변에 있는 사람들을 대하는 태도를 통해서 그것을 하나님은 아세요. 이미 우리 마음의 중심을. 너도 알라는 거예요. 우리 자신도 알라는 거예요. 그리고 다윗처럼 다윗의 길로 한 걸음 한 걸음 궤도, 정상 궤도로 진입하라고 말씀하시는 줄 믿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 하루 동안 또 남은 여생 동안 주님의 이 연단, 주님의 그 시련, 그것을 내가 어디까지 왔는가 보시고 또 주님께 더 사모하는 마음으로, 간절한 마음으로, 순종하는 마음으로 주님께 적극적인 원조, 적극적으로 내 마음을 드리면서 그 길을 기쁨으로 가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고마우신 주님, 오늘 말씀을 통해서 마음을 연단하시는 주님, 때로는 무너져 버릴 수밖에 없지만 그러나 눈물을 흘리면서도 가슴 아파하면서도 그것을 인정하며 아버지 하나님께 더욱더 가까이 가고 우리에게 맡겨진 사람들의 마음을 헤아리며 품어주며 함께 성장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이끌어 주심을 봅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 또 그것을 감사함으로 받고 주님 앞에 기쁨으로 받고 주님과 함께 동행하며 주님 우리의 연약함에도 불구하고 이끌어 주신 주님 앞에 나아가게 도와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우리 다.